네, 반갑습니다. 5월 30일 투쁠이의 주경야독 종목상담 시간입니다. 오늘은 조금 녹화가 늦었어요. 이제 그거는 제가 준비를 좀 한다고 녹화가 늦긴 했는데, 그래도 뭐 종목 상담하는데 방해되는 건 없으니까 잘 들어보시고요. 지금 제가 오늘 한 세 종목 들고 왔습니다. 세 종목도 이제 어떤 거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종목 상담 남겨주신 거, 그리고 오늘 장에서 좀 강하게 움직이는 거, 특징주 같은 거겠죠. 그리고 하나는 이거는 제가 좀 따로 꼭 말씀드려야겠다 싶은 거, 이렇게 하나씩 골라서 왔으니까 이 종목 말고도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시는 종목 상담이 있을 겁니다. 그런 것들은 실시간 내용으로 이제 원하시는 거나 다양한 다른 내용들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투뿔이의 주경야독 카카오톡 링크로 입장하시거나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투뿔이 검색하셔가지고 카톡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거기서 들어오신 다음에 이제 문의 남겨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유튜브 댓글이나 혹은 블로그도 있으니까, 블로그 인스타도 있으니까 거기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그걸 확인해가지고 정보 자료 추려가지고 내용 추려가지고 말씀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종목 상담 시작해보죠. 자, 오늘의 첫 번째 종목 상담은 바로 태성입니다. 태성, 뭐 많이 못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저도 뭐 그렇게 낯익은 종목은 아닙니다. 뭐 반도체, PCB 쪽, on-device 쪽 AI 관련된 기업이고요. 최근에 이제 주가 우상향하면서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었는데, 그럼 간략하게 어떤 내용 기업인지 좀 보도록 하죠. 코스닥에 상장했고, PCB, 정면기 등 PCB 카메라 모듈 사업을 이제 신설해가지고 하고 있다. 2차전지 사업도 진행 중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 보면 이 구간에서 나왔던 것들이 각각의 이제 이야기들이 있겠지만, 지금 날짜만 대충 봐도 반도체, 뭐 2차전지 뭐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반도체겠네요. 반도체, 여기서는 2차전지 반짝, 그리고 반도체 뭐 신사업 추가였을 것 같아요. 여기는 반도체, 여기도 이제 이번에 반도체일 거고, 그럼 최근에 이슈가 뭐냐 보면은 이제 PCB의 복합 동박, 이게 2차전지 관련이겠죠? 랑 이제 올해 성장 자신하는 태성이다. 이거 말고도 얘가 지금 뭐 다른 것도 있다고 하는데 아마 PCB 얘기일 것 같아요. PCB 쪽으로 해가지고 보는 것 같은데, 이거 말고 뭐 더 있는지 한번 보면은 네, 아마 이거 두 개 말고는 없는 것 같네요. 이 두 개로 지금 흐름을 잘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반도체라고 하면은 반도체에서 뭐 어떤 이제 섹터가 막 크게 반응하면서 막 따라가는 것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뒤늦게 숨고르기 다들 막 섹터 조정 나올 때 얘 홀로 나홀로 단독으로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보통 이런 것들이 나중에 어느 순간에 주도 테마가 주도 테마 대장주가 되기도 하는데, 그런 경우는 뭐 이제 뉴스가 잘 받아줘야 되는데, 지금 상황 이제 이미 반도체 섹터가 한번 크게 한 바퀴 돌고 난 이후에 이렇게 흐름을 내는 거는 얘네 자체, 그러니까 이 혼자 나홀로 상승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생각하고 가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주가 흐름 좀 보죠. 주가 흐름 보면은 지금 이제 단기 시세를 한 3,500원에서 지금 한 7,380원이면 한 두 배 올랐죠. 두 배 정도 이제 단기 시세 한 달 정도 내면서 이제 오늘 상한가를 도전하고 있는데, 이제 100% 정도 두 배가 다 올랐으니까 사람들 심리가 어떻게 작용하겠습니까? 나 이제 여기서 팔아도 될까? 팔아도 되지 않을까? 언제쯤 팔지가 강하게 작용하는 구간입니다. 여기서 상한가를 간다면 당연히 내일 이제 올라가겠죠. 주봉만 봐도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을 텐데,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가능성은 있는데 이제 내가 여기 위에서 들어간 게 아니라 밑에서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니까 여기서 내일 흐름, 오늘 흐름만 봐도 충분히 여유롭게 가져가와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고 수익도 충분히 괜찮게 줄 것 같습니다. 요즘 이제 장세가 그렇게 좀 좋지 않은 편이라서 괜찮은 종목 있으면은 그 종목에 막 확 달라붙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거 감안하고 보면 되겠고요. 대신에 이제 장중의 흐름이 이렇게 막 엄청 한번 칵 나오고 계속 찔끔찔끔찔끔 이런 흐름이 좀 반복되고 있어요. 이거는 조금 리스크겠죠. 왜? 언제든지 갑자기 크게 떨어질 수 있으니까. 누가 물량을 쥐고 있으니까. 이것만 조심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보죠. 자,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는 제가 5월 28일 날 이번 주에 말씀드리기도 했어요. 이거 지금 추세 좋고 내용 좋고 괜찮으니까 시세는 더 나올 거다. 이때 말했어요. 28일 날 한 번 더 나왔고 오늘 또 나오고 있죠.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건 뭐냐? 고점이니까 얘가 강하게 쭉쭉쭉 뻗어가지 못하고 뭔가 애매한 흐름을 계속 반복적으로 나타낸다면은 이런 흐름들이 나오기 좋겠죠. 한번 빠졌다가 다시 올리다가 못하면 또 빠지고, 이제는 조정이 한번 나올 수도 있다. 단기 흐름 이후에 조정이 나오기도 쉬운 구간이다. 거기다가 지금 뭡니까? 하락장이죠. 하락장이니까 그 가능성이 더 커졌다. 특히 오늘 오후부터 내일까지 한 번 더 갭자리 메꿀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하고 봐야겠죠. 그럼 우리가 지금 생각해야 되는 건 뭐냐? 이제는 조금 비중을 줄여나가자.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이거는 뭐 이미 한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종목 내용은 뭐 볼 필요 없고, 지금 이 구간에서 우리가 판단해야 될 거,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올라가면은 점점 팔아나가라. 그거 한 번 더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서 종목 상담도 꽤나 들어왔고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종목 상담 보죠. 제이투케이바이오. 제이투케이바이오 이거는 뭐 화장품, 바이오라고 하지만은 화장품이다. 뭐 원료 생산 업체다. 뭐 생산하고 판매하고 뭐 이런 걸로 미생물 관련해가지고 기술을 가지고 뭐 화장품 원재료를 만들어내고 있다. 그냥 전형적인 화장품 관련주죠. 화장품 수출 강세. 오늘도 어제도 뉴스를 붙여주었던 거. 이거는 이제 며칠 어제 거 어제 이제 캐파 확보겠다. 이제 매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이런 것만 생각하면 됩니다. 이제 바닥 구간에서 계속 점진적으로 흐름을 만들어면서 변동성을 키워나가고 있었죠. 왜? 여기서 조금 상 조금 이렇게 움직이고 쭉쭉쭉쭉 하다가 점점점 그 폭이 커지고 있어요. 오늘 그 폭이 더 커졌고 오늘 한번 흐름을 크게 줬죠. 자, 분봉 흐름 보죠. 분봉 흐름 보면은 아침에 상한가 가고 나서 상한가 다 전날 상한가 가서 장초반 갭 올린 다음에 매물 나오다가 바로 테마가 돌리니까 확 크게 튀었어요. 왜? 상한가를 어제 간 종목이니까 그만큼 얘가 상승 변동폭이 크단 말이에요. 왜? 기대감이 형성되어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흐름을 반짝 내고 바로 빠졌죠. 왜? 이게 뭐 2연승 갈 정도로 엄청난 재료가 막 쏟아진 게 아니라 뭐 매출 뭐 이런 기대감이니까 전형적인 그냥 상가고 다음날 흐름이 나온 거예요. 나오고 나서 쭉 빠졌죠. 사람들이 여기서 들어가 있으면 이미 뭐 수익이니까 상관없는데 여기서 들어갔는데도 못 팔고 있던 사람들 혹은 여기에 들어갔던 물린 사람들이 정말 많을 겁니다. 오늘 문의를 주신 분들도 그런 분들이 대다수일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이 여기서 판단해야 될 건 뭐냐면은 나 어차피 여기서 걸렸고 요즘 수익 이제 하락 구간이 얼마입니까? 한 15% 되는데 고점 대비해서 더 되네. 17% 되는데 여기서 어떻게 할까? 팔 거야? 팔기도 힘들어. 왜냐면 내가 17% 이상을 더 먹어줘야지 얘가 겨우 본전치기란 말이에요. 한 30% 먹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 뭐 비중 조절이 안 된다고. 그 비중이 좀 여유로우면은 그나마 이거 모아간다는 개념으로 가면 돼요. 근데 그게 안 되는 분들은 기다려야지. 두 손 모아. 두 손 모아가지고 기도해야 되겠죠? 무교시라면 삼신 이제 세 종교를 대통합해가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도 찾고 부처님도 찾고 알라신도 찾고 하면서 지금 반등해준 거 기도해야겠죠. 물론 비중이 되게 여유로우신 분들은 그냥 일정 구간 전에 상한가 이 정도 이렇게 이 구간 구간 구간마다 내려올 때 모았다가 기술적 반등 나올 때 뭐 평단 낮추고 들이대면 됩니다. 왜? 이렇게 많은 돈들이 돌아왔는데 여기서 다 빠져나갔을까? 그러진 않을 거거든요. 매출에 대한 기대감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얘가 뭐 3만원 뭐 이쯤에서 뭐 좀 더 아래도 되겠군요. 여기 이 구간 이 사이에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 나오면 평단만 낮춰놓으면 충분히 내가 손해 크게 안 보고도 손해를 보더라도 손해를 아주 적게 보고 탈출할 수 있다는 거. 그거 생각하고 가야겠지. 그게 며칠 걸릴 수는 있어. 며칠 걸릴 수 있는데 내가 여기서 마이너스 77%를 바로 잘라내가지고 바로 내가 다른 걸로 뭐 수익을 메꿔 나갈 수 있는 게 아니면 이 방법을 쓸 수밖에 없죠. 그게 바로 비중 조절 방법이기도 하니까 그거 생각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좀 제가 좀 빨리 말씀드렸습니다. 뭐 이미 말씀드렸던 종목도 있고 굳이 뭐 더 깊게 안 들어가도 지금 이제 여기 이런 종목들은 대응 전략에 대한 그게 좀 더 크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종목에 대한 내용 조금 더 파고들 필요는 없었어요.
다 알고 있는 테마였으니까 이거 말고 뭐 좀 더 궁금하신 분들 혹은 뭐 조금 나 이 해석이 좀 어렵다, 뉴스라든지 내용이 이걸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고 보는 게 좋겠다, 이런 것들 좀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런 것도 제가 좀 한번 내용이 있으면 좋은 종목들 있으면은 제가 종목 상담으로 들고 와보도록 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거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투쁠이의 주경야독 카카오톡 링크로 입장하셔가지고 문의 주시고요. 아니면은 유튜브 댓글, 블로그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고생 아직 조금 더 해야 되겠네요. 오늘 장 아직 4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정규장. 자, 그러면 좀 집중해 보도록 하죠. 그럼 지금까지 투쁠이의 주경야독이었습니다.